그만해! 방금 땡글.
구월 첫째 주 일요일. 일요일은 짜파게티 아니죠. 일요일은 가족과 함께. 아, 오늘 가족들하고 야외로 자전거 타러 나왔습니다. 아, 원래 장소는 그 오 단지에 있는 노을공원, 그 스케이트 광장이라고 있는데, 거기에 애들이 탈 수 있는, 재밌게 탈 수 있는 그 모형들이 막 있어요. 그래서 그걸 타러 가려고 했는데 갔더니 이 뭐야 이거, 주차장 문을 닫아버렸네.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그렇게 된 건지 아니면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그거는 모르겠는데, 아무튼 닫아서 그 바로 옆에 있는 환경공단에 있는 공원에 왔습니다. 아, 그래서 여기서 그 안쪽에 쭉 들어오면은 그 잔디밭 있는데 거기서 자전거 타고 스케이트 타고 저도 자전거 타고 그러고 놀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괜찮아요. 가족들하고 오기도 괜찮고 텐트촌도 있고 애들 뛰어놀기 딱 좋습니다. 네.
이제
이따 내려놓고 발을 누를 거. 것처럼 서아가 배운 거를 서, 주아한테 알려준다고.
탈 수 있어?
아,
파이팅! 벌려. 그 다음 가지. 그 다음 다시 모으고. 그 다음 벌리고 다시 왜, 다시 모으고. 이렇게 하는 거야. 알겠지? 내가, 얘가 안 뛰는데 걔가 자꾸 시비자를 해.
아예 힘이 없어서 그래. 지금. 막 하고 싶은 대로 한 게 아니라 지금.
좋아, 잘한다, 우리 좋아. 아유, 잘한다.
주아도 달래.
오.
이런 놀이터가 세상에 여기. 봤지? 야, 어, 누가?
아, 네, 한 세 시간 정도 놀았습니다. 아, 물론 이제 에어컨 시원하게 나오는 키즈 카페 가면 좋긴 한데 여기는 공짜고, 그리고 애들도 신나게 놀고, 그래서 근처 서, 인천 서부 근처에 공원이 꽤 있어요. 호수공원도 있고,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노을공원, 그리고 여기 환경공단 공원 이렇게 있는데, 아, 가볍게 피크닉 오기도 좋고, 어, 애들 놀기에도 뭐 트랙도 있고, 뭐 운동시설, 그 다음에 이제 놀이기구, 놀이터 많이 있습니다. 예, 가볍게 주말에 이용해서 멀리 안 가고 놀 수 있는 곳, 네, 추천해 드리고요. 더 많은 장소를 알아둔 다음에, 어, 좋은 곳 있으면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만 일요일을 마치러 들어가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예.